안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베트남, 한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가 난리인데 잘 지내시나요? 오늘 보실 아파트는 빈홈 골든리버의 투룸 풀옵션입니다. 아쿠아 일 동에 위치하여 있고 여기도 투룸인데 예전에 안내드린 쓰리룸처럼 커브가 되어 있어서 뷰가 일부 확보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투룸 풀옵션을 보실 거고 안에 들어가서 상세하게 내용을 보시죠. 같이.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예전에 안내드린 빈홈 랜드마크 사동과 같이 시행사에서 제공하는 가전가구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신 것처럼 여기도 소화기를 보실 수가 있죠. 먼저 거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크게 다를 건 없고요. 예전에 골든리버 아파트 이렇게 소개드린 것처럼 화장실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실 겸 부엌인데요. 식탁에 의자가 두 개밖에 없는 건 안에 의자를 두 개 따로 빼놔서 의자가 두 개밖에 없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따로 있습니다. 신발장이 투룸 치고는 조금 큰 편이라서 신발 수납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고요. 그리고 거실인데 일단은 거실에 이걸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엌입니다. 부엌은 조금 아쉽게 제 냉장고가 원도어인가 빼면 기본적인 보신 것처럼 솥, 전기주전자, 토스터기, 칼, 그리고 이제 그릇 등을 포함한 집기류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예전에 보신 센트럴파크의 랜드마크 동과 거의 똑같은 옵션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릇들 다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아서 여기가 임차 주기가 좀 편리한 편입니다. 그리고 골든리버 기본 인덕션과 그리고 후드, 그리고 이제 전자레인지 겸 오븐까지 이렇게 있고요. 세입자가 퇴거한다 한번 청소를 해드려서 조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입니다. 소파가 원래는 이쪽으로 빠져 있는 편이긴 한데 그 전에 세입자분이 따로 이쪽으로 빼주셔서 이거야 뭐 소파 위치야 바꿀 수도 있으신 거니까. 그리고 티테이블, 티비 테이블, 의자가 있고요. 아, 의자란 죄송합니다. 티비가 있죠. 그리고 밖에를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비가 많이 오는 편이라서 이제 우기가 시작되려고 하는지 비가 자주 오는 편이네요. 저기 앞에가 빈홈 센트럴파크인데 저기는 비가 한참 많이 오겠네요. 그러니까 이쪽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view가 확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센트럴파크나 골든리버는 다른 투룸 치고는 view가 좀 확보되는 편이죠. 여기는 좀 비가 좀 적게 오는 편인데, 오, 저기는 비가 아주 쏟아지겠네요. 그리고 세탁기도 별도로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 보실까요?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기본적으로 침대, 그리고 이제 침구류, 티테이블, 램프, 그리고 아까 보셨을 이제 거실 식탁에 의자가 두 개가 있고요. 여기도 저희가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보셨던 아쿠아 일동의 쓰리룸처럼 이렇게 커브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작은 방인 게 아직도 저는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여기를 안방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투룸 중에 이렇게 막힘없이 view가 보이는 게 있는 게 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잘 view가 잘 보이는 편입니다. 여기 누워서 보면 또 잘 보이겠죠? 이렇게 누워서 본다고 봤을 때 저쪽에 이제 오늘은 좀 비가 많이 와서 좀 막히는 편인데 저기 센트럴파크랑 이쪽 빈탄군 쪽이 쭉 보일 겁니다. 그리고 옷장이 여기에 있고요. 옷장이 조금 작은 게 아쉬운 편이긴 한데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옷장은 이제 문 개폐할 때마다 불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시스템이고요.
이불이 조금 많아 보이는 건 안방에 있는 이불을 저희가 다 이쪽으로 빼놨거든요. 그래서 이불이 조금 많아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가실 겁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은 이제 예전에 보셨던 랜드마크 동처럼 침대, 그리고 사이드 테이블, 램프, 거기다가 티비, 티비 테이블, 이렇게 메이크업 테이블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블루투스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빠졌네요. 요거는 저희가 따로 기술팀한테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서는 이제 여기는 사이공 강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수로 같은 느낌으로 <laughs> 보셔야 되는데 강과 연결되어 있긴 하지만 사이공 강으로 보기에는 좀 애매모호하고요. 여기랑 그리고 빈탄군, 요 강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왼쪽은 일 군, 오른쪽은 빈탄군 나눠지는데, 그러니까 일 군과 빈탄군이 두 개 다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제가 이렇게 누워 있다고 하면 이렇게 티비도 볼 수가 있고 옆으로도 view가 막힘없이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투룸 중에서는 view가 굉장히, 굉장히 잘 보이는 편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까지 보실 겁니다. 하나 아쉬운 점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조 자체가 안방의 문을 열으면 화장실 접근이 좀 어려운 편이거든요. 그 구조를 왜 이렇게 뽑-, 뽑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문은 바로 열면은 이렇게 옷장까지 있는 건 좋은데 화장실을 쓰려면 또 이렇게 문을 닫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좀 불편합니다. 안방 화장실이고요. 안방 화장실은 사이즈가 조금 더 큰 거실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사용이 좀 불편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방 이제 문과 화장실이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상당히 불편하죠. 그러니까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보셨겠지만 view도 괜찮고 가전가구도 잘 갖춰져 있고 다 좋고 층도 괜찮은 편인데, 저 안방 화장실이 이제 안방 문과 붙어 있어서 사용이 좀 불편하다는 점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화장실 이 작은 방과 좀 멀다. 그 두 개를 제외하면 아파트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특히 골든리버 같은 경우는 아시는 것처럼 시내 일 군과 접근성도 좋아서 시내 일 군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혼자 사시는 남성분들이 좀 선호하시는 분, 곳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여기는 월 구백 불, 관리비나 공과금을 제외하고 월 구백 불의 임대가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반적으로 임대료 하락은 어쩔 수가 없다 보니까 임대료는 갈수록 내려가는 추세고요. 더 내려가긴 힘들겠지만 현재 여기가 구백 불이면은 정말 싼 거기 때문에 더 내려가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잘 보셨나요? 오늘은 빈홈 골든리버 투룸 풀옵션을 보여드렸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